좀 기대되는데?
그러니까 반값이야.
음. 오, 치즈볼도 있어.
이것도 있네. 캐슈넛도 있네. 나 캐슈넛.
오. 비빔밥 재료인가 보다. 오, 날치알. 좋은데? 나는 사과. 랑 파워에이드. 이렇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코너도 있고요. 과일들. 어? 디저트.
라면 하나, 라면 하나 먹을래?
어, 라면 먹을래.
신라면 튀김을 먹어.
어, 둘 다.
둘 다? 두 개인데 그러면?
<laughs> 코너. 이렇게 있어요. 마지막으로 와인이랑 맥주 이렇게 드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라면 먹고 싶었는데 우리 어제도 먹고 싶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떡볶이랑 오빠 거, 그다음에 제 겁니다. <laughs> 양 차이가 너무 나는데? <laughs>
맛있다.
음,
몇 시간 만에 먹는 거야, 밥?
난 네 시간.
아,
음.
맥주 맛있다.
음.
무슨 맥주야?
근데 제 돈 주고 못 먹을 듯?
어?
제 돈 주고는 못 먹겠어.
얼만데 여기?
사십오 불이니까 한 오, 오, 육만 원.
육만 원, 오육만 원.
음, 매콤하네.
라면 다 불었겠다. 드시, 드시죠.
네.
라면도.
음. 뭐지?
비빔밥 근데 엄청 알차다.
그치?
구성이.
열무 비빔밥인데.
응.
음, 맛있어.
저 고기랑 같이 딱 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음. 바닐라.
아니나.
맛있는데? <laughs> 대박. 진짜 이거 먹으려고 일본 온 거 아니야, 난 진짜?
<laughs>
아, 진짜 영롱하다.
음,
오빠 먼저 먹어봐봐. 제발.
알겠어.
이거 진짜 맛있어. 어때?
음,
맛있지? 어, 맛있지?
먹어봐. 먹, 그 맛과 같은지.
아. 음.
<laughs>
어, 바뀌었다. 좋다. 근데 쿠로마시장이랑 가까운 건 좋다, 숙소가. 어. 뭔가 또 시간 내서 거기까지 걸어가려면 좀 힘들었을 텐데.
저녁에
예. 드디어.
언제 들어가?
겁나. 와, 좁긴 좁다. <laughs> 완전 이게 끝이야.
<laughs>
대박.
여기는 신발.
<laughs>
와, 딱 근데 뭐 숙소에서 뭐 할 거 아니니까.
맞아, 우리.
아, 진짜.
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 어, 욕조도 있어. 어, 어, 좀 잘 돼 있는데, 그래도? 오, 좋다. 내가 하나 드릴게.
응.
아니, 낫또가 그렇게 맛있대. 이거 낫또 맞겠지?
그래.
오빠, 이거 낫또 아니라 새우다.
<laughs> 아까 처음 집었던 건 낫또였잖아.
<laughs> 그니까.
뭐야 이거?
이거 잘 뜯어야 돼.
이거 우리나라랑은 다른데? 오, 잘 뜯어지네.
어, 그래도 잘 뜯었어. 한번 먹어봐봐.
아니 일단은
밥이 없는 거는 똑같아? 내용물이?
아니 완전 달라 우리 거랑.
맛있어? 진짜?
응.
먹어볼래.
김부터가 달라.
음.
신기하지?
음. 그래, 김에 간이 돼 있어야 맛있지.
음.
밥만.
음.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또 먹어보자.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음. 배고파서 그런가?
음.
맛있다.
향신료 향이.
음. 아, 그렇네.
음.
처음엔 데리야끼 맛만 났는데. 맛있다.
음.
진짜 오, <laughs> 은행동이 같다. 튀김. 우와, 여기다가. 그 맞는 것 같아. 이게 회간장이고 저게 쿠시카츠 튀김.
음, 맞는 거 맞는 거 같아. 과연 나에게 좋은 추억으로 남아줄지.
<laughs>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음.
맛있겠다. 맛있어? <laughs>
맛있어.
기대 이상이야?
다르네.
달라?
음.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음.
양, 오.
어, 진짜 맛있네.
들어갔나 봐.
아니면 우리가 삼겹살이 아니라 소세지를 시켰나 봐.
아, 그런가 보다. 삼겹살이 안 보이네.
<laughs> 그니까.
아, 근데 여기 삼겹살 같은, 아, 얘 뭐야.
아닌가? 모르겠는데. 이거 여기 소스가 있거든? 이건 뭘까?
음, 마요네즈.
음.
음, 맞아.
에 소스는 어디다 뿌릴까요? 어, thank you. 연어초한 거야. 뿌려 먹자, 소스도 상관없어.
음,
연, 난 연근. 맛있어, 그거?
음.
좋아?
이거는 우리 일어나는 대로 지하철 타는 거여가지고.
아, 그래?
음. 약간 이거 그거 큐브 치즈? 그거 튀김 맛이야.
아, 그게 치, 치즈 튀김이구나?
어.
こちらタッチお願いします。
아.
押してもらえばいい。 아, can you speak English? Uh, I can tell you. 또 체력 조절해야 돼.
맞아. 이 당고.
건강 건강 챙겨야 해.
맞아. 힘들다. 옛날 같지 않네.
괜찮아. 내가 방금 얘기했던 건강 챙겨야 해가 뭔지 모르지?
오. 음.
이게 찰떡에 그 설탕 시럽을 입힌 거야?
음.
먹어봐.
음. 먹어볼래?
아, 나 알겠어. 하나만. 근데 나 한번 먹어보자.
이게 약간 만두 같은 게 들어가 있어?
만두라고 하기엔 너무 창피한 뭔가가 들어, 뭔가가 들어가 있던데? <laughs> 좀 더 익어야 돼.
약간 그거 같아. 약간 일본에서 칼칼한 라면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응. 내가 제일 매워 보이는 걸 고른 거야.
음. 근데 진짜 실제로 일본 라멘들 중에서 가장 매웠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아니, 그 <laughs> 나는 우리나라 신라면 막 삼양라면 이런 것처럼 그 빨간 라면을 찾으면서 봤는데 안 보이는 거야.
그래도 신라면에 비하면. 응.
그런 게 하나도 없어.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제일 매워 보여서 이걸로 샀어.
근데 신라면에 비하면 하나도 안 맵다, 그치?
어.